잠시 후 한글속기 3급 연설체를 낭독하겠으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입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소망하시는 일을 모두 이루시는 뜻깊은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육부는 지난주 2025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추진할 주요 정책들을 통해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교육 현장의 변화를 이룰 수 있도록 성공적 이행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교육부는 2023년을 교육개혁의 원년으로 삼고 그 기반을 닦았으며 2024년에는 교육개혁이 곳곳에 한층 더 뿌리내릴 수 있도록 현장의 여러 교육 관계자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협력해왔습니다. 2025년은 그간 쌓아온 실행 기반 위에서 교육 현장의 본격적인 변화가 결실을 맺게 되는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올해 교육부는 모두를 위한 맞춤 교육으로 교육 격차를 해소하여 기회의 사다리가 되는 공정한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5대 정책 방향을 설정하였습니다. 먼저 국가책임 교육, 돌봄을 위해 영유아 교육, 보육을 강화하고 늘봄 학교를 안정적으로 확대해 출발선 평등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교육 현장에 담대한 변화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 사교육 입시 부담을 완화하고 맞춤형 지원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인공지능 디지털 교과서 등 디지털 기반 교육 혁신으로 학생 개별 맞춤 교육을 실현하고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체계로의 틀 전환 및 교사가 수업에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 나가고자 합니다. 끝으로 지방과 국가의 동반 도약을 위해서는 교육발전 특구, 라이즈 체계, 본격 가동 등을 통해 지역 격차를 해소해 나가며 직업계고 육성 및 대학생 학자금 지원 확대 등으로 청년 성장을 적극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회의에서 논의할 내용들은 모두 2025년 교육부 주요 업무 추진 계획에 포함된 핵심 과제들입니다. 해당 과제들은 교육부가 교육청을 비롯한 교육 현장과 함께 올해 집중해야 할 교육 정책들인 만큼 현장에서 차질 없이 추진되고 안착될 수 있도록 함께 점검하고 챙겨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더불어 신학기를 대비하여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통학로 및 학교 시설 안전 등 학교 안전 전반에 대해서도 면밀히 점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그간 교육부와 교육청이 함께 노력했던 여러 교육개혁 과제들이 교육 현장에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부교육감님들과 교육개혁지원관님들께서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